오늘은 그 PFM 제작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과정 때 크라운 디자인하는 순서나 이런 거, 모델 작업부터 그런 이제 루틴한 과정은 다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이 사진 보시면 이제 임플란트 케이스인데 PFM을 디자인해서 cutback한 모습이고요. 예전이었으면 이걸 다 손으로 이제 wax-up을 해서 sprue를 달고 또 메모를 하고 캐스팅하는 과정을 거쳤다면, 요즘은 이제 디지털화 되면서 이 디자인, 기존에 하던 디자인이 이제 디지털로 이제 wax-up을 디자인한 모습이에요. 다 cutback을 full 디자인을 하고 cutback을 한 모습이고요. 이 과정도 디자인 시간 보면 10분 정도 소요되고요.
소장님, 전통적인 방법 wax-up하고 cutback 과정에 대해서 한 번만 간략하게 그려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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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
그 개념이 뭔지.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PFM 캡이라고도 하고 PFM 이제 metal frame이라고도 하는데, 디자인을 하게 되면 이제 먼저 full contour로 디자인을 하고, 거기서 이제 원하는 외형이 있겠죠. 원하는 외형을 완성을 하고, 여기서 이제 포세린을 보통 이제 1에서 1.2mm 정도 올리는데, 1에서 1.2mm 정도 프로그램 상에서 이렇게 좀 작게 이렇게 cutback된 모습, 미리 정도 cutback된 모습을 이제 얻는 과정이고요. 디자인하는 게 있고, 예전에는 이제 이거를 왁스를 통해서 다 wax-up을 해서 full 디자인을 하고, 또 나이프 같은 조각도로 이제 이런 모습을 잘라내고 그런 걸 했었고요. 그리고 요즘 이제 디지털로 많이 거의 대부분 한 90% 이상은 이제 저희 기공소에서는 이제 디자인을 통해서 좀 더 정확한 cutback이 가능해졌어요. 예전에 손으로 할 때는 조금 내가 1.2mm를 한다고 해도 좀 부정확한 부분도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캐드캠을 이용하면서 이제 정확한 cutback량을 부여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숫자가 일정해야 또 porcelain fracture나 porcelain crack이 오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서 디지털에서도 좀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최종적인 크라운의 모양에서 균일한 두께 혹은 필요한 만큼의 두께의 포세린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만큼을 깎아내는 과정을 cutback인 거죠.
네. 네. 네네.
네. 근데 그게 부위별로 어디는 1mm고 어디는 1.2mm고 그런 게 좀 다르기는 하고요.
네. 네네.
네.
이런 과정들은 top-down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죠. top-down 시스템으로 설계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거를 저희가 전통적인 방법이었다면 소환을 하고 또 금속을, PFM은 말 그대로 이제 메탈이 들어가는 건데 그 금속을 한 1200, 300도의 온도로 녹이고 sand blasting을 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요즘은 이거를 저희는 이제 3D 메탈 프린터로 3D 메탈 프린터로 출력을 하는데, 저희 기공소에는 그런 그 기계는 없어가지고 일단 아웃소싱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출력이 되어서 나온 모습이고요. 출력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서포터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서 이런 과정이 조금은 아직은 한계성이 좀 있어요. 최종 contour를 이쁘게 해놨는데 저런 거를 출력하기 위한 서포터들이 생기면서 저 핀들을 다 제거해야 되고 하는 좀 아직은 조금 한계성이 좀 있어서, 네. 그리고 이거를 또 굳이 이렇게 고생했는데 이렇게 나오는데도 이걸 하는 이유는 또 요즘 인력난이 좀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출력하고 나서 이게 또 메탈 프린터는 출력 이후에 이제 sinter라는 과정을 거쳐요. 저번에 그 지르코니아를 1500 정도에서 sintering을 한다 했을 때 그 분말이 강해지고 좀 수축이 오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메탈도 마찬가지로 이 쌓아 올린 메탈을 고온에 넣어서 이제 좀 더 강해지게 만드는 처리를 하는 sinter라는 과정을 거쳐서 오게 되면 이제 금속이 이렇게 산화막이 생겨서 조금 검은색, 약간 청색 이런 색깔을 좀 띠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열심히 내면을 보고 교합이나 다시 좀 다듬어서 이렇게 cap trimming이라는 과정을 거쳐요.
Cap trimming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그런 표면에 그 오염된 물질들이나 메탈이나 메탈 캐스팅이나 프린팅을 하면서 생긴 그 표면에 찌글찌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일률적으로 다 갈아내고 다듬어서 포세린과 잘 접착할 수 있도록 그 금속 표면을 정리하는 과정을 한번 거치고요. 이 이후에 또 표면적 증가를 위해서 또 sand blasting을 하고요. Sand blasting해서 좀 거칠게 만든 다음에,
Sandblasting은 모래알갱이 같은 거를 표면에 쫙 싸가지고 이제 표면적을 넓히고 거칠거칠하게 만들고 잘 붙게 만드는 그런 과정이죠.
예, 네네, 네, 맞아요. 네, 50마이크로 정도의 이제 50마이크로 정도의 sand blasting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opaque을 바른 모습인데, 그 이전에 이제 degassing이라고, degassing의 과정을 거쳐서 degassing 또 한 980도 정도에서 소성을 하는데, 그 과정 중에서 여기에 금속에 달라붙어 있었던 오염물질들, 이런 오염물질들을 한번 태워내고 그리고 그 양질의 산화막을 얻어요. 양질의 산화막. 여기 살짝 보시면 여기 교환면 메탈인데, 여기 또 보면 이제 금속에 조금 전에 봤던 이런 반짝반짝한 금속의 모습이 아니고 한번 굽고 나면 이제 이렇게 산화막이 생기는데, 이 양질의 산화막을 얻기 위한 과정일 수도 있어요. 양질의 산화막을 얻어서 이 opaque이라는 재료를 발랐을 때 금속과 더 잘 붙게 해주는 그런 산화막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반짝반짝한 금속이 그대로 있어서 겉에다가 세라믹을 올린다면, 세라믹은 이제 약간 투명한 성질이 있는 재료인데 그 성질이 금속이 다 우러나겠죠. 우러나기 때문에 degassing 이후에 이제 opaque Opaque이라는 그 뭐 dentin의 깊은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코팅을 한번 시키는 거예요. Opaque으로 한 바퀴 금속의 표면을 커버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과정이 좀 미흡하게 되면 이런데 뭐 만약에 이런 좀 날카로운 부분들의 금속이 좀 아직 비친다고 하면 세라믹을 올려도 그 부분이 좀 비쳐서 나올 수 있어서 금속 차단하는 opaque을 바릅니다. 금속 차단의 역할도 있지만 opaque은 포세린과 메탈에 결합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네, 이런 opaque 없이 바로 포세린을 붙이면 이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지난번에 지르코니아에 치아 색상 비치는 거라든지 이런 걸 덜하기 위해서 오펙 처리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거랑 다른,
네네. 다른데 뭐 개념, 첫 번째 같은 개념은 이제 안에 있는 변색된 치아나 금속을 차단하는 의미는 동일하고요. 네, 동일하고 그 뒤에 있는
아예 다른 재료가 들어가는 거죠.
네, 다른 재료예요. 거기서는 이제 opaque이라고 여기서 표현됐지만 이제 지르코니아에서는 사실은 뭐 내면에 white coloring을 먹이는 개념으로 가요. 내면에 뭘 칠할 수가 없으니까 칠하면 내 그 스캔 뜬 데이터가 안에다가 지르코니아 안에다가 뭘 이런 opaque을 칠한다면 내면이 안 맞겠죠. 그래서 거기는 이제 지르코니아 안에다가 먹이는 오히려 이제 white coloring이라는 표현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뭐 근데 요 금속 차단하거나 변색 차단하는 의미는 동일하고요. 그래서 뭐 잠깐 얘기가 새자면 PFM은 굳이 지대치 사진을 찍어주지 않으셔도 돼요. 어차피 금속이 들어가고 opaque이 들어가면서 안에 지대치 색깔이 검은색이던 임플란트 abutment건 다 어차피 차단을 하기 때문에 지대치 사진은 찍어주지 않으셔도 돼요. 투명한 재료로 들어가는 뭐 이맥스나 라미네이트, full zirconia들은 변색이 심한 경우는 메모해 주시고 전치부면 특히나 포토 한번 촬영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되고요. 네. 그래서 이런 opaque이라는 과정을 1차, 2차 정도에 거쳐서 진행을 합니다. 근데 뭐 이제부터는 사실은 꽤 시간이 걸려요. 이런 degassing 과정부터 한번 porcelain furnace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씩 소요가 돼요.
벌써 degassing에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세 번, 그리고 다음 과정인 이제 porcelain dentin과 에나멜 빌드업이 되는데 이런 과정 중에서도 또 1차 내지 2차, 3차 정도로 한 번 더 굽게 되는데, 이 과정 중에서도 사실 이제 시간이 꽤 소요가 돼요. 기계 안에 들어가 있는 시간만 해도 여기서만 해도 1시간 30분, 1시간 또 30분 정도씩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세라믹 파우더를 올립니다. 세라믹 파우더를 올려서 여기에 이제 dentin, 치아의 dentin의 구조물이죠. dentin을 올리고 그 다음에 에나멜을 올려서 소성을 하게 되고요. 이때 쓰는 파우더들은 사실은 단순하게 dentin 에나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전치부 같은 경우는 blue한 파우더, 그리고 화이트한 파우더들을 보내주시는 photo를 분석을 하고 그에 맞춰서 파우더를 넣어서 구현을 해보는데, 굉장히 좀 섬세하고 미술적인 감각이 좋으신 분들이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 네. 이 과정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대고요. 여기가 굽고 나오면 이제 치아 색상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네, 자료는 제가 급하게 지금 좀 촬영해 오느라고 좀 자료 좀 미흡한데, 네, 이렇게 PFM이고 아직도 아직 검은색이죠. 검은색이고 이렇게 구워서 나오면 이 이제 모델에다 맞춰보는 과정이에요. 지르코니아도 마찬가지로 다시 내면을 보고 contact bite를 맞췄는데, PFM도 마찬가지로 이제 contouring 과정을 통해서 Contact, bite, 아답 이 부분들을 세밀하게 한 번 더 모델에서 체크하고, 이 포세린은 지르코니아랑 비슷하게 약간 크게 구워서 굽고 나오면 작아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수축을 하는데 이것도 약간 한 120% 정도 조금 크게 빌드업을 하고 굽고 나오면 맞춰서 진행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네, 이렇게 contouring이 완료되면 지르코니아랑 이 과정도 동일합니다. 이런 색깔 있는 스테인도 살짝 먹여보고 또 글레이징이라는 반짝반짝하게 하는 물질을 먹여서 마무리하는 glaze 단계가 있고요. 이 단계는 모든 보철물은 다 동일하고요. 그래서 이 과정에도 글레이징도 1, 2차 정도로 나눠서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소환로 들어가서 한 1시간 이상씩은 이제 소요가 좀 되고요. 그리고 글레이징 나오고 난 다음에는 이제 메탈 밴드나 메탈 교환면 부분을 또 통상적으로 깔끔하고 광이 나게 다듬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네, 이상입니다.